유식한자TV 오늘 영상은 준 사급 교과서 한자어 서른한 번째 시간으로 네 개 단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려라는 단어를 보겠습니다. 배려는 짝배, 생각려로 여러모로 자상하게 마음을 쓰는 것을 말합니다. 짝배를 보겠습니다. 짝배는 닭유와 자기 기가 합쳐진 글자입니다. 여기서 닭유는 술병을 그린 것이고 자기 기는 그 옆에 꿇어앉아 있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옛날에 결혼식을 할 때 술을 나누어 마시면서 짝을 맞이하는 풍습을 보여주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술을 나누다, 짝짓다라는 뜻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생각려를 보겠습니다. 생각려는 범호와 생각사가 합해진 글자입니다. 생각사는 정수리 신과 마음심의 합자로 생각이나 심정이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에 범호가 더해진 생각려는 옛사람들이 산길을 갈 때 호랑이를 피하기 위해 많은 생각과 염려를 했던 것을 표현한 글자입니다. 생각하다, 근심하다, 걱정하다 등의 뜻입니다. 그래서 배려는 짝배, 생각려로 여러모로 자상하게 마음을 쓰는 것을 말합니다. 다음은 배타주의라는 단어입니다. 배타주의는 물리칠 배, 달을 타, 주인 주, 오를 의로 다른 사람이나 다른 사상, 생각 따위를 배척하여 받아들이려 하지 않는 사상 경향을 말합니다. 물리칠 배를 보겠습니다. 물리칠 배는 손수와 안일비가 합해진 글자입니다. 안일비는 새의 양날개를 그린 모양이어서 원래의 의미는 날개였지만 서로 반대 방향으로 나란히 펼쳐진 모습에서 등지다, 위배되다 라는 뜻이 나왔고 나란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안일비가 들어가는 글자에는 나란하다와 위배되다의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후에 아니다, 그러다 등의 부정의 뜻을 나타내는 데 쓰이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손수가 들어간 물리칠 배는 자신과 다르거나 위배된다고 하여 손으로 밀쳐내 배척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밀치다, 배척하다의 뜻입니다. 달을 타를 보겠습니다. 달을 타는 사람인과 어조사 야가 합해진 글자입니다. 어조사 야는 뱀의 모양을 본떠 만든 글자입니다. 소전의 모습을 보면 뱀이 혀를 내밀고 꽈리를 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뱀을 뜻하는 어조사 야에 사람인을 붙여서 뱀처럼 위험한 타인을 의미했습니다. 부족끼리 서로 싸우던 옛날에는 다른 부족이나 다른 종족들은 모두 뱀만큼이나 위험한 존재로 생각했기 때문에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다르다, 다른 사람, 다른 곳 등의 뜻입니다.
주인 주를 보겠습니다. 주인 주의 갑골문을 보면 불이 타오르는 등잔불의 심지를 그렸습니다. 소전에 가서 등잔대가 더해져서 지금의 주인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심지가 주인주의 원래 뜻이고 주인주의 부수도 심지의 모양인 점주 부수입니다. 심지는 등잔불을 구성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중심이라는 뜻이 되었고 사람 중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주인, 임금, 우두머리 등이 뜻이 되었습니다. 옳을 의를 보겠습니다. 옳을 의는 양양과 나아가 합해진 글자입니다. 나아는 갑골문과 소전을 보면 잘 나타나 있습니다. 도끼날이 달린 삼지창을 그린 것입니다. 이것은 실제 전투용이 아니라 의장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옳을 의는 의전용 긴 창에 장식용 양의 머리가 매달려 있는 것을 그린 것인데, 양은 상서로움을 뜻하고 아름다움과 정의의 상징이었기 때문에 이 창을 들고 서 있는 것은 제사와 각종 의식, 행차 등에서 위엄을 보이고 격식을 갖추려고 하는 의식의 하나였습니다. 종종 내부의 결속을 도모하고 배반을 응징하는 의식 등에서 정의로움이라는 의미가 생겼고 옳다, 의롭다, 관계를 맺다 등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타주의는 물리칠 배, 다를 타, 주인 주, 옳을 의로 다른 사람이나 다른 사상 생각 따위를 배척하여 받아들이려 하지 않는 사상 경향을 말합니다. 부정적이라는 단어를 보겠습니다. 부정적은 아닐 부, 정할 정, 관역적으로 그렇지 않다고 하는 뜻을 갖는 것입니다. 아닐 부를 보겠습니다. 아닐 부는 아니 불과 입구가 결합된 글자입니다. 아니불은 땅속으로 뿌리를 내린 씨앗을 그린 글자입니다. 씨앗은 발아할 때 먼저 뿌리를 내리는데 아직 싹이 땅 위로 나오지 않은 상태로 아니다, 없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입구가 더해져서 아닐부는 아니다라고 말하다는 의미입니다. 아니다, 부정하다, 없다 등의 뜻입니다. 정할 정을 보겠습니다. 정할 정은 집면과 발을 정이 합해진 글자입니다. 발을 정은 한일과 발을 뜻하는 그칠치가 합해진 글자입니다. 한일은 정벌할 상대의 지역이나 성을 의미하고 그칠치는 그 성을 향해 나가는 모습입니다. 고대의 전쟁에서는 명분이 매우 중요했기 때문에 정벌을 뜻하는 발을 정은 옳다, 바르다라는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할 정은 집을 뜻하는 집면과 출정을 뜻하는 발을 정이 합해져서 전쟁을 떠날 때는 사당에서 신탁을 받아 출정을 결정했다는 의미의 글자입니다. 정하다, 바로잡다, 안정시키다 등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녁적을 보겠습니다. 과녁적은 흰백과 구기작의 합자입니다. 흰백은 희다라는 뜻 외에 분명하다, 명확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구기작은 손잡이가 달린 국자 모양의 도구를 그린 것인데 국자나 잔, 바가지를 의미합니다. 여기에서는 바가지로 쓰이는 표주박을 뜻하는데, 그래서 과녁적은 줄기에 달려있는 표주박은 멀리서도 분명하게 보이는 좋은 표적이 된다는 데서 과녁, 목표, 분명하다 등의 의미로 사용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부정적은 아닐 부, 정할 정, 과녁적으로 그렇지 않다고 하는 뜻을 갖는 것입니다. 사상이라는 단어를 보겠습니다. 사상은 생각사, 생각상으로 사고작용의 결과로 얻어진 체계적 의식 내용을 의미합니다. 생각사를 보겠습니다. 생각사는 바천과 마음심이 합해진 글자입니다. 그런데 소전을 보면 밭전 대신에 정수리 신이 쓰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수리 신은 정수리의 숨구멍 또는 머리카락을 그린 것으로 머리와 마음으로 생각한다는 의미입니다. 생각, 심정, 정서 등의 뜻입니다. 생각상을 보겠습니다. 생각상은 서로 상과 마음심이 합쳐진 글자입니다. 서로 상은 나무목과 눈목이 합쳐져서 제목을 고르기 위해 나무를 자세히 살피는 모습에서 원래 자세히 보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인데 나무와 눈이 서로 마주본다는 데서 서로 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생각상은 서로 상과 마음심이 합쳐져서 자신의 내면을 자세히 들여다본다는 의미로 생각하다, 상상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상은 생각사, 생각상으로 사고작용의 결과로 얻어진 체계적 의식 내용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해서 준 사급 교과서 한자어 서른한 번째 시간으로 네 개 단어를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배려는 짝배, 생각려로 여러모로 자상하게 마음을 쓰는 것을 말하고, 배타주의는 물리칠 배, 달을 타, 주인주, 뜻의로 다른 사람이나 다른 사상, 생각 따위를 배척하여 받아들이려 하지 않는 사상 경향을 말합니다. 부정적은 아닐 부, 정할 정, 과녁적으로 그렇지 않다고 하는 뜻을 갖는 것입니다. 사상은 생각사, 생각상으로 사고작용의 결과로 얻어진 체계적 의식 내용을 의미합니다. 그럼 우리 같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준 사급 교과서 한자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